소득 불평등과 양극화를 주제로 박사님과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가진 게 많다면 내 목숨이 상당히 아깝지 않겠어요? 더. 명문대를 다니는 학생들은 어떻게 해서 명문대를 가게 됐을 것 같아요? 교육이라는 단어에 부라는 개념이 섞여버렸잖아요.
안녕하십니까. 곽수종의 경제난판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제난판 채널 PD 강상욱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한국 경제가 당면한 위기 문제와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 쭉 이어나가는 시리즈물 첫 번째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소득 불평등과 양극화를 주제로 박사님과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도입부로 박사님께서 말씀을 주셨던 게 우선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을 먼저 다루고 그 이후에 좀 이어가 보겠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이게 어떤 연관이 있을지 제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일반적으로 이제 경제학은 사회과학의 한 분야니까 종합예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소득 분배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하마스와 이스라엘 어떤 이슈를 논하는 게 뭐라 그럴까요? 너무 담론적인 이야기라서 우리가 기대를 못했잖아요. 예상을 못했잖아요.
네.
세계 최고의 정보기관이라고 하는 모사드도 예상을 못한, 정말 그야말로 아이언돔도 아무런 효과도 없었던 그런 기습 공격이었는데, 미국에 살 때 팔레스타인 출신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정말 그 유대인의 이스라엘에 대한 증오감이라 그럴까요? 상당해요, 사실은. 그 역사적인 배경은 차치하고, 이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란이 그 배후에 있다는 내용이 조금은 걱정이 돼요.
네, 그렇죠.
이란이 우리나라로부터 60억 달러의 어떤 돈을 바로 해제되자말자 그 자금이 쓰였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거론된다는 게 한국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바람직한 내용은 아닌 것 같다.
갑자기 한국으로 이제 불똥이 튀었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미 의회에서도 약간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뭐 웬만한 경우에는 이제 희생양을 찾기 마련인데 한국을 희생양으로 삼다는 건 조금 뭐 어불성설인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앞으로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이 두 가지 측면에서 그대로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세계 정세가 불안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몇 번 다루었지만 중국 경제도 불안한 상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도 그렇고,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도 또 하나의 변수가 되고, 그러면 세르비아나 또는 아제르바이잔이나 또 다른 지역에서 분쟁이 없을 것인가, 또 뭐 중국과 대만을 침공하지 않을 확률이 제가 볼 때는 95% 이상인데 중국과 대만과의 문제가 없을까, 그리고 인도와 중국과의 어떤 국경 분쟁 문제는 없을까. 그러니까 세계 경제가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막 겹쳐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태가 날 때마다 이렇게 가만히 시민들의 모습을 보면 공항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안에서 지키겠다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갈리잖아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고민을 해봤거든요. 만약에 제가 재산이 많으면 제 목숨이 중요할까요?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요? 각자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내가 재산이 많고 가진 게 많다면 내 목숨이 상당히 아깝지 않겠어요? 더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서 부자들이 뭐 경호도 붙이고 그렇게 하겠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런 사태가 발생했을 때 안전한 곳을 향해서 피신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그럼 국가라고 하는 그 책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고려할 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국가가 해야 될 역할이 뭐냐. 평화시에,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분쟁이 없었을 때에 국가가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가 국민들에 대한 어떤 공정의 문제, 불평등의 문제에 대한 해결이라기보다도 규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부의 분배라는 문제가 사전적인 의미나 사후적인 의미에서 중요한 것 같다. 그 부의 분배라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물론 지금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 일정한 핵을 중심으로 해서 뱅뱅뱅뱅 돌아다니는 전자와 같은 움직임을 보여서 부자가 망해도 3대는 간다고 보이지만, 전쟁이 난다거나 지진이 난다거나 또 예측 불허의 상황이 발생을 하면 당대에서도 망할 수 있는 게 부자의 개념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산이 아예 폭삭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예. 그러면 이것이 왜 일어났을까? 부의 불평등이 왜 일어났을까?
사람들의 본능 때문이 아닐까요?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하고자 하는
그렇죠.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하고자 하는 그 본능 때문에 그랬겠죠. 근데 만약에 재산이 쌀이다, 고등어다, 그러면 축적이 불가능했죠.
불가.
근데 축적이 가능해졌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뭐 때문일까요?
자본과 그 화폐가 있다는 측면이죠.
그렇죠. 금융이라고 하는 자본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하면서 이게 가치를 가지고 저장하고 교환의 수단이 되고 하니까 또 가치 척도의 단위가 되고 하니까 부의 축적이 가능해지고 부의 평가가 얼마만큼 축적되어 있느냐를 놓고 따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의 불평등 이슈는 자본주의 시장 체제 하에서 자본의 양과 상당히 정비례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이, 뭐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부의 쏠림 현상은 불가피하다.
네.
저도 공감하는 바인데.
예.
근데 사실 이제 사회적인 담론으로 봤을 때는 그 부의 불평등을 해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회 전반적인 어젠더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어젠더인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 허리 부분이 탄탄해야 사회의 경제적인 측면이 건강하다라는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럼 그것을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바로 이제 해소 방안으로 훅 들어오시니까 <laughs> 해법을 찾겠다 이거 아니겠어요, 그죠? 질문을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부의 불평등의 이슈가 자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실물이 아니고 금융이라고 하는 부분이 발전됨에 따라서 더 악화됐다라고 가정을 했고, 만약에 그 가정이 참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그러면 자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자본을 지키려 들까요?
네.
아니면 누구든지 와서 가져가라고 할까요?
지키려 들겠죠.
당연히 지키려고 하겠죠.
네, 뭐 누군가가 이제 부동산을 가지면 보수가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도 있거든요.
그럼 <laughs> 그렇죠.
네.
그러면 지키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재산을 내가 지켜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겠죠.
네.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명문대를 다니는 학생들은 어떻게 해서 명문대를 가게 됐을 것 같으세요?
간단하게 보자면 뭐 대치동식의 빡센 교육을 받고 갔을 수도 있겠죠.
첫째, 일단 머리가 있어야 되겠죠.
네.
똑똑해야 되겠죠. 그러면 머리가 좋고 나쁨은 일반적으로 유전인자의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 연구에서도 나타났는데 이 공부머리 유전이 그 예체능 계열 다음으로 유전 비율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그게 맞다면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자원을 교육시킬 때 방금 말씀하신 대치동이나 특목고나 자사고나 외고나 보내려고 하면 자녀의 머리도 뒷받침돼야 되지만 부모의 경제력도 뒷받침돼야. 그러니까 여기에 벌써 교육이라는 단어에 부라는 개념이 섞여버렸잖아요. 결국 경제적인 부의 크기가 교육의 질과 크기에 영향을 줄 수 있더라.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부를 가지고 있으려면 오래 살아야 돼요. 호모 에렉투스라든지 네안데르탈인 이 시대에 크로마뇽인이 살던 시대에 인간의 수명은 20세 정도였다 그러거든요. 그 시대에는 농경 문화가 적었기 때문에 잉여물을 가지고 비축한다는, 즉 부라는 개념을 만들기는 좀 어려웠거든요. 20살밖에 못 사니까. 근데 사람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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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은 돈에 대한 개념이 더욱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90까지 사는데 60에 은퇴해서 30년을 어떻게 살 건가? 이게 이제 부에 대한 개념이 새롭게 눈이 뜨는 거죠.
네.
그러면 양질의 의료 혜택을 받는 분들이 오래 사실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양질의 의료 혜택이라는 게 뭐죠? 결국 돈 많은 분들이 미국 병원 가서 암 치료하고 오시고 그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누가 돈을 버느냐? 공부 많이 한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라는 게 뭘 말하느냐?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 어떤 자격증? 의사, 변호사, 그 다음에 회계사, 행정고시, 사법고시, 이런 자격증의 시대가 됐는데 이게 자연과학적인 표현으로 쓰면은 기술이에요.
네.
기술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네.
사회과학적으로 표현을 하면 재능이 많은 사람, 전문직에 있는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 부의 어떤 불평등을 야기할 수 있는 사회적인 요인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근데 이렇게 내적인 요인, 내생적인 요인을 가지고 막 부의 불평등을 이야기하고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운하가 떨어진다든지 전쟁이 난다든지 땅이 갈라진다든지 이러면 또 부의 불평등의 문제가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상관없이 다 뒤틀어 버리잖아요.
네.
그러면 부의 불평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느님밖에 안 계시느냐?
음.
그 종교 문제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거를 가장 밑단에서 아까 해결 방법을 물으셨으니까 해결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완벽하지가 않아요. 뭘까요?
그러니까 제도적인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네.
그렇죠. 제도적인 문제죠. 조세제도거든요.
네.
세금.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교육제도나 기술 또는 뭐 다른 내용 이런 모든 것들이 대한민국 5천만 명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정책이나 규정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부의 불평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상단과 끝단을 볼 것이냐, 가운데를 볼 것이냐, 이제 이게 질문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말씀 주셨지만 중산층 허리를 강화해야 된다.
음,
그럼 중산층을 누굴 중산층으로 할 것이냐?
네.
그런 용어의 정리부터 있어야 되겠죠.
그렇겠네요.
예. 그럼 저는 제가 볼 때 중산층이라고 하면 5분위 계열로 하면은 4분위, 3분위, 2분위 요 계층이 소위 중간 계층이라고 보고 양쪽 끝단, 익스트림 끝단을 좀 이렇게 빼고 봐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거기에서 조건은 있죠. 무슨 조건? 사회적인 구조 조건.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소득계층 2분위에서 3분위로, 3분위에서 4분위로 이동할 수 있는 사다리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교육제도, 의료제도, 전문직 기술직 자격증제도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사다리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사실 예전에는 이제 교육이 그 사다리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교육에 투자를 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사다리를 교육으로서 만들려는 경향이 강했는데 이제는 그 교육조차 사다리가 없어졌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그렇죠. 네. 아니, 요즘 언론에 많이 나오잖아요. 학교 뭐 학폭 이야기도 나오지만 학생들 간에 벌어지고 있는 내용을 봤을 때 옛날에 저희들이 어렸을 때 그런 말 했었거든요. 아버지가 장군이면 아들도 장군, 사모님도 장군.
음,
그런 식의 개념이 왜 규제되지 않느냐면 선생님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육제도 시스템 안에서 학교 교육이 옛날 가정교육의 연장선상에서 있다고 봤지만 지금은 학교 교육과 가정교육은 완전히 독립된 별개의 교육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자녀에게 가는 메시지는 뭐냐면 부모처럼 5분위에 속하려면 자사고, 외고, 특목고에 가기 위해서 학원을 이만큼 내가 투자를 해줬으니까 이렇게 가서 공부해서 너는 이거를 지키든지 아니면 만들든지 하거라 라고 하는 암묵적 메시지가 사회 전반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편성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대치동 집값이 왜 올랐습니까? 그러니까 교육 문제가 부동산 문제로 연결되는 거는 다시 말해서 교육 문제가 부의 불평등 문제와 직간접적으로 영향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건 부의 불평등 문제건 다 교육과도 맞닿아 있다 이 말씀. 그래서 경제 문제를 풀 때 뭐 부의 불평등 문제를 푸는데 조세제도만 개혁하면 되지 않느냐? 천만에 만만해.
그렇죠.
예, 교육제도, 의료보험제도, 자격증 문제, 조세제도 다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풀어내야 된다. 그 해법을 고민해 본 적이 있을까? 역대 정부에서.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방법이 뭐냐? 우리가 이제 비유를 할 때 그러잖아요. 뭐 맛없는 케이크 크면 소용이 없지만 맛있는 케이크면 크면 좋잖아요.
네. 네.
케이크 크다라는 말은 어떤 경제적인 의미로 어떤 말일까요?
자본의 총량이 많다.
총량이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성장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성장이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네.
발전과 성장이 틀립니다. 발전은 development고 성장은 그로스입니다. 영어로. 그러니까 development의 뜻은 아무것도 없던 맨땅에서 건물을 지어 올리는 게 development예요. 그로스는 뭐냐? 지어 올린 건물에 밖에다 네온사인도 달고 안에다가는 짐도 만들고 사우나도 만들고 그게 그로스의 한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그 성장과 발전은 다르거든요. 근데 우리 경제가 발전을 했잖아요. 근데 성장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성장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거꾸로 가는 겁니다. 질문이.
네.
성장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을 많이 되잖아요.
네.
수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기술을 개발해야 되잖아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교육을 해야 된다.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느냐? 기초교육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정부를 향해서 부의 평등 문제를 해결해 달라라고 이야기하면서 교육 문제 두들기고 부동산 문제 두들기고 학원 문제 두들기고 막 두들기는 것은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음.
순차적으로 가려면 거꾸로 질문을 해야죠. 성장해야 되지. 성장하려면 뭐 해야 돼? 과학기술이 발전돼야 돼. 다시 말하면 기술과 교육의 오리진이 없으면 만들어내는 상품의 부가가치는 형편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의 불평등의 문제라고 하지만 경제적인 이슈를 가지고 따지기 전에 경제가 어떻게 발전, 성장을 해야 되는지가 먼저 던져져야 될 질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이 그건 것 같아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핵가족 시대잖아요. 그 다음에 부부가 결혼을 해도 맞벌이 부부 시대잖아요. 자녀를 가지시든 안 가지시든 맞벌이 시대예요.
네.
그러면 부의 불평등 문제가 나올 때 맞벌이 부부가 돈을 많이 벌까? 싱글이 더 돈을 많이 벌까? 미국은 싱글 같은 경우에 세금이 높아요. 맞벌이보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는 자녀도 있고 가족을 꾸민다는 의미에서 세제상의 싱글보다는 좀 더 많은 혜택을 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한 접근도 우리는 아직까지 만들어지지 않은 거죠. 대한민국에 지금 없는 나라 음식을 한번 대보세요. 어느 나라 음식이 없는지.
웬만하면 다 있지 않을까요?
다 있죠.
네.
대한민국에서 옛날에 경기 좋았을 때 24시간 영업하는 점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상황만 딱 놓고 보더라도 태국보다 엄청 잘 살잖아요.
그렇죠.
계절, 사계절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을 감안할 때 대한민국이 여기서 정체하고 멈춘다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도 허용이 안 돼요. 우리가 그 정도 역량은 뛰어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의 분배라는 개념을 어떻게 성장, 경제하려는 의지로 연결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은 이제 해야 되는데, 그게 다시 말했지만 교육 문제와 부동산 문제와 의료 문제와 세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걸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성장을 해결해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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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진다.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고, 성장이라고 하는 문제는 이런 모든 것들의 시너지, synthetic, 종합적인 어떤 내용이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양극화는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헌법 119조 2항에 있는 경제민주화 조항이 저는 상당히 중요한 조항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한국 사회의 당면한 문제와 이제 그에 따른 해결 방안에 대해 나눠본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소득 불평등과 양극화 문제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사실 뭐 제가 처음에 여쭤봤을 때는 뭔가 이걸 해결해야 된다, 저걸 해결해야 된다 이런 이제 답변을 해주시기를 원했는데, 그것도 당연히 해결해야 되지만 그 기저에 깔린 것은 성장의 문제다, 이렇게 오히려 더 명쾌하게 결론을 좀 내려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바는 다 다르겠지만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박사님께서 댓글 다 보시고 답변 다 하실 수 있는 것들도 달아주시고 있으니까 또 경제난판 채널에서는 건강한 소통을 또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박사님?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